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삼성중공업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중공업은 제가 그저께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기준점을 잡기가 좀 애매하실 수 있는데, 썸네일의 제목에 올려놓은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가격은 8,500원이 기준가입니다. 자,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입니다. 자, 아직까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요 파란색 선이 밑에 누워 있잖아요. 자, 보이시죠? 확대해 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파란색 선이 지금 밑에 누워 있죠? 요게 지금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 미세하게 보입니까? 살짝 대가리를 들려고 하는 모습. 여기 노란색 선으로 지금 살짝 대가리를 살짝 들었는데 여러분 보이세요? 요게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뚫고 올라가는 순간 삼성중공업은 요 파란색 선이 8,000원, 8,500원까지 밀고 올라가면은 만원은 제 장담하건대 올해 안에 무조건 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9,000원 넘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수익 실현 한번 하자라고 대놓고 썸네일에 적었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래서 삼성중공업 그 기존 주주님들이 많은 댓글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 정말 남들은 욕하고 있었지만 나는 믿고 기다렸다. 정말 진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댓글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저 역시 너무너무 기쁘고 제 수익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수익이 곧 저의 수익처럼 느껴지면서 같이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삼성중공업은 아직 제대로 시작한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분할 매수 진짜 어렵다라는 댓글도 많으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게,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8,500원 라인 보이시죠? 8,500원. 8,500원 요 라인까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100만원을 매수한다, 100만원을 삼성중공업의 비중을 채울 거다라고 하면은 50만원까지는 요 8,500원까지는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핑크색 선까지 8,000원, 8,300원 요까지 혹시라도 눌러주게 되면은 70만원까지 채우세요. 70만원까지 채우시고 나머지 30만원은 여기 앞서 말씀드렸던 파란색 선이 뚫고 올라오잖아요. 그때 파란색 선 가격까지 나머지 30만원을 채워서 비중 100만원을 채우시면 됩니다. 이 비중 100만원이 몰빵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삼성중공업 살 돈이 100만원이 있다면 그 100만원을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매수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즘 정석투자 종목들 아주 아주 정말 성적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잘 달리고 있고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삼성중공업은 기나긴 정말 하락과 조정을 이제 거치면서, 조정이라고 하긴 그렇고 기나긴 하락을 거쳤는데, 그런 여러한 지금 호재 속과 좋은 실적 가운데서도 대외 변수로 인해 가지고 삼성중공업이 많이 눌렸는데, 지금 이제 다시 본연의 모습 제자리로 가고 있다. 그리고 본연의 그 주가의 가치로 향해서 지금 8,000원대 올 주식이 아니에요. 이 주식은 무조건 10,000원 넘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자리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turnaround 된 차트가 돌아오기가 참 힘듭니다. 대형 악재가 터지지 않은 이상은 삼성중공업이 제약회사도 아니고 뭐 임상하고 있는 그런 바이오 회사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롯이 실물을 보유하고 있는 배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러분. 해양 플랜트, 지금은 육상 플랜트에 많이 집중하고 있지만은 플랜트 쪽에서는 전 세계 거의 top 3입니다, 이 회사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누구라도 회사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공감하시면 댓글에 3번 한번 눌러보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믿음은 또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이 회사와 결혼하라거나 장기 연애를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이 회사도 역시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반복하면서 끌고 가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지금 오늘 공방전을 좀 펼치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자, 요 정도면은 일단은 여기 기본 차트, 제 차트가 보이실 거예요. 다릅니다. 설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분석하는 기준도 다릅니다. 이 두 개가 완전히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제 차트를 삼성중공업에 자주 자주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요걸 기점으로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여기 파란색 선이 뚫고 올라가는 시점에 제가 여러분들께 또 한번 제가 가이드라인을 또 제시해 드릴 테니까, 삼중이만큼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저의 정말 주식 정치적 명운이 걸린 종목입니다. 다른 어떤 바이오 작주 이런 것들하고 개념이 달라요. 제가 대하는 자세가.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만큼은 여러분들과 끝까지 마지막에 가서 샴페인 터뜨릴 겁니다. 꼭 그 점 기억하시고 쫄지 마시고 삼성중공업 모아가세요, 여러분. 하지만 몰빵은 절대 안 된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한 5% 튀었다, 6% 튀었다, 9,000원 아래에서는 계속해서 단타 치시고, 정말 진짜 재수없게 8,000원 아래로 또 한 번 떨어졌다, 또 적극적으로 쓸어 담으세요. 그때는 비중을 늘려가지고 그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명심한다면은 삼성중공업은 마지막에 결승선에 여러분과 제가 함께 도착을 합니다. 그 점 꼭 명심하시고 삼성중공업 분할로 잘 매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해주시면은 제가 정말 정말 힘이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이시는 정석투자 멤버십, 정말 실적에 기반한 위험 부담성이 최소화된 안정적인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24일까지 모집 마감이니까 문자로 신청합니다 라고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답장을 드립니다. 나머지 자지구리한 뭐 대화나 뭐 종목 상담이란가 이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또 여러분들께 개별적으로 호객 행위를 하지 않으니까 서로서로 지킬 거 지켜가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